안녕하세요. 허스키김입니다. 오늘은 2021년 2월 8일 오후 3시 4분입니다. <clears throat> 19종목 지금 보유하고 있고요. 오늘 3만원 정도 수익 났습니다. 예, 몇 종목 샀고, 많이 사고 많이 팔았습니다. 예. 오늘 매수한 종목 차트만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예, 대동공업 전고점 돌파인데, 예, 전고점 돌파, 예, 초반이라서 한번, 예, 1차 매수 9만원, 10만원 정도 들어왔습니다. 넥센타이어 1호, 예, 넥센타이어가 가길래, 우선주를 보니까, 예, 우선주가 넥센타이어 우선주는 2,800원 정도인데, 넥센타이어는 7,600원이라서, 예, 갭이 있어가지고, 예, 넥센타이어도 또 가고 그래서, 예, 우선주 한번 해봤습니다. 우선주 샀습니다. 그 다음에 사조산업, 예, 요즘 이제 지금은 전고점 돌파라기보다는 많이 떨어진 종목을 오늘은 위주로 샀습니다. 많이 떨어지고 이제 반등 나올 만한 종목들로. 예, 사조산업, 예, PBR 0.46. 그 다음에 일양약품, 예, 여전히 갖고 있고요. 예, 추가 매수했네요, 오늘. 예, 추가 매수했고요. 그 다음에 S-오일 우선주. 예, 이것도 역시 S-오일이 가길래 우선주로 그냥 매수했습니다. 아진산업, 예, 쭉 누르길래, PBR도 0, PER도 9밖에 안 돼서, 예, 그냥 샀습니다. 예. 화승 RNA, 화승 RNA. 이게 좀 오늘 좀 매매가 좀 아쉬운 매매죠, 이게. 너무 좀 급하게 들어갔죠. 3,075원부터 2,900원까지 120만원 가까이 들어갔으니까. 너무 좀 급하게 들어갔어요. 너무 서둘렀습니다. 이거는. 이 매매는 좀 반성을 해야 돼요. 여기까지 오면 많이 들어가 봐야 한 30만원만 들어갔으면 되는데, 여기에 벌써 100만원이 들어갔다는 건 좀 문제가, 매매적으로 좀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예. 좀 급하게 매매했고요. 예.
뭐 이건 뭐 조금 반등 나올 때 좀 덜어야죠. 뭐. 예. 급하게 매매한 거 약간 뭐 손해 보더라도, 예. 좀 덜면서 가야 될 것 같고. 난 강원랜드, 예, 역시 많이 떨어졌는데 반등 크게 안 나와서 한번 매수해봤습니다. 일단 한국가스공사, 예, 많이 떨어졌고 역시, 예, 21선 위에, 예, 월봉 차트상 21선 위를 뚫고 올라오길래 매수해봤고요. 안내분 추가 매수했습니다. 예, 좀 떨어졌을 때. 한전산업 뭐 한번 매수해봤고요. 예, 연봉 차트상 뭐 한번, 예, 5일선 위에 5년선 위에 올라와서 한번 매수해봤고. 상신전자 오늘 좀, 이것도 좀 많이 내려갔죠, 오늘도. 예, 예, 급하게 좀 매수하다가, 예, 한 40만원까지 넣다가 딱 멈췄죠. 예, 이제는 좀 한 10% 뭐 추가 하락 나오면, 예, 한 여기쯤에 한 4,500원 선이나 5,000원 선, 5,000원 선 무너지면 다시 물타기 들어가겠습니다. 이건. 예. 아, 롯데제과, 아, 오늘 롯데제과가 그냥 넣었거든요. 그냥 오늘. 그냥, 아, 많이 떨어졌다. 반등 나오겠다 해서, 많이 올라가는데요, 롯데제과. 예, 오전에 물타기 한번 하고, 예, 6%나 수익이 났네요. 요즘 대형주가 움직임이 좋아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 봤더니 뭐 괜찮게 수익을 주네요. 좀 더 가져가 보겠습니다. 예, 뭐 어떤 건 뭐 손실도 있고 어떤 건 뭐 이익도 있고. 뭐지? 뭐였더라 오늘? 동방. 아, 이걸 내가 왜 매수했지? <laughs> 저점에서 6배나 오른 종목을 여기서 매수하고 앉아 있었어요. 아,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해서, 예, 잠깐 저기 뭐 동사무소 갔다 오니까 올라와 있길래 그냥, 예, 매도했습니다. 예, 운이 좋았네요. 예. 그래서 너무 높은 거보다는 전고점 돌파도 그냥 초반이면 매수해 볼 만한데, 이렇게 막 6배, 막 5배 이상 오르는 종목을 공략하는 건 물리면 그냥 골치 아파지는 거예요. 예, 이거는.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이런 종목은, 예, 안 건드는 걸로. 뭐 KPX 케미칼 뭐 오늘 매도했는데 뭐 적당히 매도했네요. 예. 69,400원이면 뭐, 예. 한 10% 이익 나면, 예, 매도하고 10% 이상이면, 예, 만족하기로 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허스키김이었습니다.